자, 대한방직을 지난 7월 말에 똑같이 지난 7월 말에 12만 6,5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비중이 50% 좀 비중으로 매수를 하셨네요. 자, 12만 6,500원에 샀던 이 종목이 최근에 5만 원 아래까지도 장중에 한번 내려갔었습니다. 자, 순식간이죠. 예, 지금 12만 원, 그러니까 순식간에 지금 반토막이 났다가 그래도 지금 다행히 주가가 오늘, 자, 오늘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20%가 넘는 오름세를 보이면서 8만 원대까지 지금 회복을 좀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요. 최근에 뭐 급락했었던 뭐 이유는 뭐 당연히 뭐 아무래도 시장의 영향이라고 하는 부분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강하게 또 뭐 상승을 좀 해주는 흐름 속에서 좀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은 재료의 영향을 좀 굉장히 좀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박용옥 씨라고 아시죠? 이 주식농부라고 해서 이 주식시장에서는 슈퍼개미라고 불렸었던, 그래서 이 슈퍼개미 박용옥 씨가 이제 매수를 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 그동안 뭐 주가가 뭐 상당히 좀 많이 갔었습니다. 하지만 또 이제 검찰 뭐 조사 뭐 이런 설이 나오면서 박용옥 씨가 투자했던 종목들이 일제히 급락하는 과정이 만들어졌었는데, 대한방직도 지금 그 영향 때문에 주가가 순식간에 지금 반토막이 났었던 부분들이거든요. 근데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뭐 사실 무근이다 뭐 이런 그 얘기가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투자 심리가 이제 회복이 되어주면서 반등을 주고는 있습니다만은, 자, 한번 이렇게 또 한번 크게 무너졌었던 부분들은 여기서 올라갈 때 바로 좀 그 원 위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또 전체적인 시장의 어떤 영향, 뭐 대한방직만 놓고 본다면은 대한방직은 또 시장에서 보게 되면은 대표적인 자산주이죠. 그래서 자산주라고 하는 부분들은 또 이제 이렇게 또 경기가 안 좋을 때 또 시장, 금융시장이 뭐 이런 공포라든지 패닉으로 진행이 될 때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상대적으로 빛이 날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요. 근데 워낙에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정 정도 아마 좀 영향 부분들은 좀 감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10만 원이 이 종목이 깨지면서 반토막이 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10만 원을 갖다가 회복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아마 10만 원 근처에서는 또 강력한 좀 저항 매물들, 또 반등을 이용한 경계성 매물들이 또 상당 부분 출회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10만 원 정도에 올라오게 되면 현재의 가격에서 내일 정도까지만, 그러니까 어제, 오늘, 그 다음에 수요일, 내일 정도까지만 오늘처럼 어제처럼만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바로 이제 지금 10만 원까지 회복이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10만 원 정도를 일단 단기 반등의 목표 가격으로 설정하시고요. 특히 또 비중이 현재 좀 50%가 넘는 상황에서 지금은 바닥권은 바닥권이지만 바닥에서 굉장히 아마 변동성이 클 거예요.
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그 손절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왔을 경우에는 일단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고 그 다음에 다시 기회를 노리시는 이런 전략이 필요한 그 시점 속에서 대한방직 같은 경우에 물론 지금 그 10만 원에서 판다 하더라도 손실은 상당히 클 수밖에 없겠지만은 또 이전에 지금 5만 원 아래까지 깨졌던 상황 속에서 반등이 나오는 부분은 일단 기회로 보시고 손절이죠. 예, 손절이지만은 좀 극심한 손절이 아닌 최대한 우리가 좀 이후에 기회를 다시 노릴 수 있는 어떤 손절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 10만 원 정도에 왔을 때 반등을 위한 매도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시장 뭐 변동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네, 코스닥 시장 다시 올라가네요. 자, 1.2%. 뭐 수급이 어떻든 간에 지금 현재로서는 수급이 중요하지 않다. 그리고 기술적인 뭐 이동평균선이니 뭐 거래량이니 이런 부분들 별로 중요하지 않다. 일단은 시장은 오늘 어떻게든 간에 최근에 계속적으로 무너졌었던 급락에 따른 무너진 투자 심리를 갖다가 회복을 해줄 수 있는 이 정도만 흐름만 나와도 좀 성공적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관점 속에서 오늘 뭐 변동성이 크지만은 끝날 때는 지수가 한 2% 이상 오르면서 좀 마감하기를 좀 기대를 해보고요. 또 조금 있다가 이제 1시간 정도 있으면은 또 중국 증시가 개장이 됩니다. 어제도 뭐 중국 증시가 뭐 시작부터 5% 개파락한 이후에 8%대로 이제 그 하락 마감했기 때문에 어제 뭐 우리 시장도 그렇고 또는 뭐 유럽이라든지 미국 여타 다른 아시아 증시도 이 중국 증시의 어떤 흐름을 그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마 오늘도 10시 반 전후로 해서 중국 증시가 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은 이전보다도 아마 굉장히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그 부분에 또 우리가 좀 집중을 하면서 초점을 맞추면서 좀 한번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.